엘앤에프 이야기가 오늘 지금
메인 키워드. 네.
그 장 막판에 또 기사 나와서 그런지 뭐 텔레방이나 뉴스나 지금 다 난립니다. 공시를 먼저 좀 보겠습니다. 여기 오늘 공시가 보시면 3월 11일에서 5건이 왔는데, 여기 이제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요게 이제 오늘 가장 핵심 메인의 내용들이 될 것 같아요. 우선 이제 핵심적 단어만 제가 짚어드릴게요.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도 있을 거고, 저 이거 펜을 좀 켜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됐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냐면, 여기 하이니켈 양극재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아마 NCM이 되겠죠, 그죠?
네.
NCM이 이제 니켈, 코발트, 망간, 뭐 이 세 개의 어떤 그 광물 원소를 이제 잘 배합 섞어가지고 만든 게 이제 양극재니까 <clears throat> 리튬까지 포함해가지고, 그래서 이 하이니켈 이제 양극재를 공급하는 거고, 금액이 여기 보시면 이게 3조 대략 한 5천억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금액으로는 좀 큰 거죠. 3조 5천억이고, 여기 최근 매출에 여기 한 4조 6천억, 여기 보니까 23년도입니다.
음.
예, 그래서 23년 대비 75%이고요. 작년 엘앤에프가 실적이 엄청 꺾였어요. 그래가서 매출이 아마 1조 원대일 겁니다. 이거 사업보고서 공시 나왔으니까 이걸로 보시죠. 여기 보시면 1조 9천억 나왔죠, 매출액이.
음.
그러니까 1조 9천억 1년에 매출했던 기업이 오늘 사실은 23년 기준이라 그렇지, 요게 75%가 아니고 숫자가 더 크게 나올 수도 있었죠, 사실은. 예. 여튼 <clears throat> 요거도 지금 큰 금액이에요. 예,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그래서 3조 5천억이 나왔고, 이제 문제가 이겁니다. 아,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확대를 좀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실 것 같고, 보통의 이제 계약 공시가 계약 상대방이 그러면 누구냐, 아니면 판매 공급 지역이 그러면 어디냐, 뭐 미국이면 미국, 한국이면 한국, 계약 상대방이 뭐 테슬라냐, 또는 뭐 LG 엔솔이냐, 또는 뭐 완성차냐, 배터리냐, 뭐 이런 거 얘기해 주면 좋은데 이게 좀 없는 거예요. 이게 다 물음표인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시장에서 지금 계속 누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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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요거를 좀 말씀드릴 거니까 요걸 잘 들어보세요.
음.
그리고 계약 수주일자가 25년 3월 11일이고 2031년 12월 31일이니까 대략 기간을 보시면 한 6년 좀 더 되는 것 같아요. 그죠? 기간이.
네.
예, 그래서 장기 공급 계약이 지금 나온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사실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계약 상대방이 누구냐가 사실은 핵심은 아닙니다.
이 계약 상담이 누구냐도 중요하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계약 수주부터 유보기한, 그러니까 이게 결국 계약 기간일 것 같아요. 여기 나와 있지는 않지만 언제 공급할지 모르겠지만 장기 공급 계약이 일단은 나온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장기 공급 계약이 나왔다고 하는 것들은 2차전지 산업에 계속 성장을 의미하는 거죠. 아까 제가 밥 먹으러 가면서 이야기해 줬잖아요.
네.
뭐 가령 이런 겁니다. 요게 이제 배터리 셀 업체인지 또는 완성차 업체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고객사라고 하겠고 제가 엘앤에프예요. 이 업체는 이 부품사나 이 소재 업체들한테 좋은 제품을 안정적으로 꾸준히 공급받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겠죠?
네.
여러분이 그 배터리 셀 사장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배터리를 내가 만들어야 되는데 원재료를 안정적으로 꾸준히, 그 다음에 좀 이왕이면 싸게, 그죠?
음.
퀄리티가 높은 제품을 공급해주면 참 좋겠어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네.
예. 그러고 우리도 배터리를 그러면은 얘네가 몇 년간 공급해 줄 테니까 양극재는 여기, 음극재는 여기, 전해질은 어디, 분리막 어디 해가지고 이제 배터리를 만들려고 하겠죠. 그래서 그걸 만들어서 우리도 꾸준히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소재나 부품사들에게 발주를 주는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지금 2차전지가 뭐 이 캐즘 구간을 극복을 해서 가줘야 되는데 과연 뭐 될까 말까 여전히 논란은 많지만, 지난주에도 제가 그 인터배터리 나왔던 이야기들 중에 배터리 3사 대표이사가 하나같이 얘기하는 게 바다가 넋이 지났다고 얘기하면서 캐즘이 뭐 올해 하반기 내년 초에는 확실하게 극복된다라고 지금 뭐 그 정도면 되게 세게 얘기한 거예요, 사실은요. 극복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2차전지 전기차의 부흥기나 이런 게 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고, 그들은 그 5년, 10년의 어떤 그 산업의 흐름을 보고서 투자던 발주든 이런 결정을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엘앤에프는 공급계약이 나왔지만 다른 음극재는 누가 또 나올 수도 있고, 공급계약이 또는 뭐 다른 업체의 전해질 공급계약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여러분 한 번씩 다 같이 생각해 보시고, 2차전지가 뭔가 지금 회복 기조에 들어가거나 들어가고 있구나 정도는 한 번 정도 생각을 해 보시라는 겁니다. 그게 사실은 오늘 이 공시에 제가 볼 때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앤에프만 놓고 볼 때 그러면 그래도 고객사가 누구야 가지고 궁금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시장에서 지금 나오는 이야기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몇 개를 좀 정리를 따로 사실 해보았습니다. 우선 과거에 테슬라하고 23년도에 3조 규모로 공급계약을 맺었습니다. 이게 올해 31일자로
공개가. 네.
공급 계약 기간이 끝나요. 올해 31일. 그리고 유럽의 배터리 회사라고 되어 있는 게 이게 금액이 컸습니다. 23년도에 9조가 나왔습니다. 이게 아마 노스볼트 쪽인 것 같은데 이쪽은 좀 약간 불투명해가지고 아직은 물음표예요. 뭐 공급이 어떻게 될지. 그 다음에 SK온, 이건 현대차. 보통 우리가 OEM사라고 부르는 게 요새는 이제 완성차 업체들을 말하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는 실제로 SK온을 통해서 현대차로 납품이 되는 그런 물량인 것 같은데 이것도 계약이 컸습니다. 13조. 그리고 지금 또 다른 새로운 고객사가 등장을 한 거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새로운 고객사가 누구일까? 시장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후보군이 어디냐? 일본의 셀업체 파나소닉입니다. 그 다음에 북미 OEM사인데 이 파나소닉을 통해서 도요타로 들어가는 건지 또는 기존의 고객사인 테슬라로 들어가는 건지, 이게 좀 일단은 시장에서 의견이 약간 엇갈려 있긴 합니다. 개인적인 판단은 사실은 파나소닉을 통해 도요타로 들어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게 뭐 이미 회사에서 밝히고 있지 않은데 저희가 외부에서 추측을 한들 사실 의미는 없습니다.
음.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을 것 같아요. 공급하는 게 중요한 거지. 그리고 가능성은 낮긴 해도 LG 엔솔을 통해서 리비안으로 들어간다 얘기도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LG 엔솔의 롤오버, 이게 이제 소위 말하면 LG 엔솔을 통해 테슬라 들어가는 거, 요런 이제 구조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가능성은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파나소닉을 통해 테슬라 가든지 LG 엔솔 통해서 테슬라 가든지. 근데 계속 시장에 나오고 있는 게 좀 더 의견이 많은 거는 파나소닉, 도요타가 많은 것 같고, 역시나 테슬라 간다는 얘기도 많습니다. 예, 그래서 어디로 갈지 여러분들이 한번 나중에 뉴스 플로우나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약 상대방은 여튼 이 정도로 추측이 되고 있다. 요거는 뭐 LG 엔솔이 얘기하기 전까지는 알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 NDA라고 해가지고 요새는 비밀 유지 그 계약을 세게 겁니다. 발주처에서 절대 얘기하지 마 그러면 얘기를 안 해요. 예.
음.
사실 이게 얘기가 나오는 게 좀 더 이상한 거예요. 뭐 단독 해가지고 엘앤에프 뭐 어디에 공급, 새로운 고객사 확보, 이런 게 거의 뻥카인 기사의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네.
이게 당사자가 누군지 모른다고 하는데 나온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시장에서는 가장 수주 가능성이 높은 곳을 세 군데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세 곳을 여러분들은 공급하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하시면 되겠고, 제가 엘앤에프를 이제 팔로우 해드리면서 엘앤에프가 24년도 뭐 23년도 늘 항상 양극재 업체들 중에서 좀 이렇게 약간 valuation이 낮았던 이유들은 고객사가 너무 단조롭다는 이유였잖아요. 예, 근데 지금 결국 고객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제품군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업이라고 하는 것들은 항상 성장을 한다. 제가 알고 있던 10년 전 엘앤에프랑 지금 엘앤에프는 사업 구조가 완전 좀 달라요. 예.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예요. 옛날에는 어디는 양극재, 어디는 음극재, 되게 단순했거든요. 요즘은 누가 뭘 얼마나 하고 이걸 저도 다 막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여러 가지들 많이 해요, 회사들이. 그런 의미에서 지난주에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이제 에코프로 BM 쪽에 나왔던 뉴스인데, 예, 요거죠, 요거. 에코프로 BM 우리가 익히 알고 있기로는 삼성 SDI향 양극재 공급하는 업체인데 2026년 말 전고체 전해질 양산이라는 단어를 썼으면 이거 뭔가 랩단에서 연구 다 끝난 거고 양산을 하기 위한 설비 투자가 들어가 줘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전해질 공급도 하는 거예요, 에코프로 BM은. 이런 식으로 각사마다 제품이 포트폴리오 정말 다양해졌다. 이게 지금 업황이 커지면서 성장하는 기업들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제가 알고 있는 에코프로는 역시나 10년 전 에코프로와 지금 에코프로인 겁니다. 그 당시엔 에코프로 분할 전이니까 에코프로, 요 BM이 사실 에코프로예요. 예. 원래 에코프로가 분할하면서 이제 위로 헤드로 올라갔는데, 사실 헤드의 의미를 두기보다는 사업도 하지만 BM이 했던 양극재 사업이 그 당시 상당히 중요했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우리나라의 2차전지 소재 또 하지 않았던 뭐 기업들이 이쪽 시장 들어온다든지 아주 다양한 이제 제품 포트폴리오가 확대가 되고 있으니까 산업이 어떻게 성장하는지 여러분들이 좀 계속 보셔라 이겁니다. 전기차뿐만 아니고요. 지금 새롭게 태동하는 산업들 중에서 여기는 내가 볼 때 향후 한 5년, 10년 뒤에 굉장히 커질 것 같은데 그런 산업이 있으면 그 산업 내에서 핵심적으로 봐야 될 기업을 딱 하나 집어가지고 그 기업을 계속 몰두해서 여러분들이 추적 관찰해 보시면 사실 저희 같은 사람보다 어떤 특정 산업이나 특정 기업을 파고드시는 분들이 훨씬 더 그 종목에 대해서만큼은 아주 해박하십니다. 예. 예.
그런 식의 좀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제가 많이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제가 투자한 돈은 이들에게는 자본이 되는 거죠. 그죠?
네. 음,
그 자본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겁니다. 기업은 내 돈 가지고 해요. 자본.
음.
근데 내 돈이 부족하니까 종이 쪼가리를 발행을 하면서 주인이라는 사람들을 모으는 거지 않습니까? 주주라고.
주주라고. 네.
예. 그거 좀 부족하니까 시장에 가서 자금을 조달해 오죠. 부채라고 하는 거. 그걸 가지고 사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해야 되니까 돈이 필요한데 기술만 가지고는 당장 안 되니까 시장에 나와가지고 돈 좀 주십시오 사실 하는 거죠. 상장이라고 하는 것들. 그 기업들은 그 돈 가지고 사업을 하는 건데 우리만 놓고 보면은 오늘 투자해놓고 내일 당장 주가가 안 올라가면 그 주주들에게, 그 회사 경영진들에게 내 거 주가 관리 지금 어떻게 하는 거냐고. 네. 그런 하소연들을 많이 하신다는 거예요. 실제 코스닥에 계신 분들은.
네. 네.
네.
네.
제가 이제 독립 리서치를 이제 하면서 시장의 비대칭성의 어떤 해소라든지 그런 노력들은 분명히 하고 있는데, 막상 이제 또 회사에 가서 회사 사람들의 얘기를 나눠보면은 사업하는 데 있어서 이제 그런 어려움, 애로사항들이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좀 미국장을 많이 이렇게 우대시해야 한다랄까요? 예.
좋아하죠.
예,
네. <laughs>
미장은 괜찮고 한국장은 뭐, 예.
네.
우리 옛날에 미국도 욕 많이 하지 않았나요? 그죠? 예. 주식시장은 물론 미국이 선진화되어 있는 건 맞죠. 한국도 좀 선진화돼야 되는데, 미국 시민들은 나름대로 초중학교 때부터 잘 알고 있는 경제교육을 받아요. 초, 중, 고 내내 이런 금융이나 이런 거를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학교에서 자연스럽게. 우리는 배우질 않습니다.
음.
학교에서요. 어디도 주식이나 금융을 가르쳐주는 곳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들은 그 다음에 투자 스타일이 또 다르잖아요. 네. 물론 거기에 상장된 기업들도 주주 대한 태도가 다릅니다. 분기배당도 하고 <laughs> 주주 친화적인 게 더 많죠. 예.
네, 네.
이익을 나눠주는.
네.
우리나라 기업들도 그것도 문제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은 산업에, 성장 산업에 좋은 기업을 딱 찍어가지고 투자해서 꼭 그 수익을 내는 그런 구조, 여러분들의 그 포트폴리오의 구조를 만들어 보셔라라고 제가 아주 오랜 기간에 걸쳐 말씀을 드렸던 거니까 그 어떤 의미를 좀 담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사실 엘앤에프의 아마 답은 되실 거예요. 누군지는 중요하지 않다. 예. 장기 공급계약이 나왔고, 성장산업이 지금 성장산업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확실한 뭐 엘앤에프나 이런 기업들에게 지금 수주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